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8장 18절에서 9장 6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기쁨이 사라졌다. 나의 슬픔은 나을 길이 없고 이 가슴은 멍들었다. 선지자의 슬픔은 삼중으로 소개됩니다. 기쁨이 사라졌다. 또 나의 슬픔이 나을 길이 없다라고 하는 표현은 슬픔이 내 위에 있다라고 직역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슴이 아픔으로 멍들었다, 이렇게 삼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삼중의 표현이 보여주는 것처럼 이 선지자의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중첩되고 가중되어져 있어서 도무지 회복될 길이 보이지 않는 확정되고 변동 없는 슬픔이라는 그런 표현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저 소리, 가련한 나의 백성, 나의 딸이 울부짖는 저 소리가 먼 이국 땅에서 들려온다. 백성이 울부짖는다. 이제 주님께서는 시온을 떠나셨단 말인가? 시온에는 왕도 없단 말인가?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어쩌자고 조각한 신상과 헛된 우상을 남의 나라에서 들여다가 나를 노하게 하였느냐. 19절은 세 부분의 의문으로 이루어져 있을 겁니다. 새 번역은 이해를 위해서 백성이 하는 말과 주님께서 답변하시는 것 이렇게 괄호로 표기를 해두었는데, 이 원문에는 이런 표기가 없기 때문에 누구의 말인지 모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앞뒤의 내용들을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시는지, 예레미야가 어떤 생각을 가지는지, 또 백성들의 가식적인 경건이 어떻게 발견되는지 알아차린다면 이런 구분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울부짖는 소리가 먼 이국 땅에서 들려온다라고 탄식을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아직 포로 생활이 시작되지 않았지만 그들이 북방의 강력한 나라들에 끌려갈 것이 너무나도 자명해 보이기 때문에 이 예레미야는 이것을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성은 하나님께서 시온을 떠나셨느냐라고 그렇게 질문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떠났느냐라고 질문하고 계십니다. 이 백성들은 외식하고 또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하면서 시온의 왕은 하나님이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드리지 말라고 명령하신 우상들을 자신들의 왕으로 삼고 있습니다. 백성이 또 울부짖는다. 여름철이 다 지났는데도 곡식을 거둘 때가 지났는데도 우리는 아직 구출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로 이스라엘을 떠나셨고 심판이 확정됐습니다. 백성들의 울부짖음과 기근은 초래된 재난을 벗어날 수 없다는 현실 인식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증스럽게도 자신들이 구출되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이집트에서 구출된 존재였는데 새로운 재앙의 나라에서 구출되어야 할 존재가 돼버렸습니다. 나의 백성, 나의 딸이 채찍을 맞아 상하였기 때문에 내 마음도 상처를 입는구나. 슬픔과 공포가 나를 사로잡는구나.
길르앗에는 유향이 떨어졌느냐? 그곳에는 의사가 하나도 없느냐? 어찌하여 나의 백성 나의 딸이 병이 낫지 않는 것일까? 살해된 나의 백성 나의 딸을 생각하면서 내가 낮이나 밤이나 울 수 있도록 누가 나의 머리를 물로 채워주고 나의 두 눈을 눈물샘이 되게 하여 주면 좋으련만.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이 9장 1절까지가 8장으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이제 18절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 예레미야의 삼중의 슬픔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 상처를 길르앗의 유향으로 치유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더 근원적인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살육당한 이 끔찍한 현실은 밤낮으로 눈물을 흘려도 소용없는 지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누군가가 저 사막에다가 내가 쉴 나그네의 휴식처를 마련하여 내가 이 백성을 버리고 백성에게서 멀리 떠나 그리로 가서 머물 수 있게 하여 주면 좋으련만 참으로 이 백성은 모두 간음하는 자들이요 배신자의 무리이다. 내 백성이라는 것들은 활을 당기듯 혀를 놀려 거짓을 일삼는다. 진실은 없고 그들의 폭력만이 이 땅에서 판을 친다. 참으로 그들은 악에 악을 더하려고 돌아다닐 뿐 내가 그들의 하나님인 줄은 알지 못한다. 나 주의 말이다. 이 독백은 사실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예레미야의 말을 어떤 칼처럼 구분하기 어렵게 모호하게 일부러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질문이 듭니다. 2절 후반부에서부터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시작된다라고 보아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이것은 어쩌면 이제 의도적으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마음과 깊이 동기화되어져 있고 또 그 슬픔, 이 삼중의 슬픔, 돌이킬 수 없는 슬픔과 탄식을 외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예언자가 누구인지, 지금 참된 말을 하고 있는 지도자가 누구인지 우리가 앞으로 알게 될 겁니다. 친척끼리 서로 거침없이 사기를 치고 이웃끼리 서로 비방하며 돌아다니니 너희는 서로 이웃을 조심하고 어떤 친척도 믿지 말아라. 누구나 이렇게 자기 이웃을 속이며 서로 진실을 말하지 않고 있다. 그들의 혀는 거짓말을 하는데 길들여져 있다. 죄 짓는 일을 그치려 하지 않는다. 서로 속고 속이는 일을 되풀이하면서 기만 가운데 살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알려고 하지를 않는다. 나 주의 말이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죄악은 결코 우상숭배 문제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들의 전 인격적인 부패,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그들의 태도는 십계명을 거부하고 욕망을 따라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살인, 간음, 거짓말, 사기, 탐욕과 같은 아주 기본적인 계명조차 지킬 마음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어두움과 죄악의 목록들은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이 간단한 십계명조차도 무색하게 만들 정도로 원색적인 죄의 목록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십계명이 일반의 도덕률과 다를 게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조차도 지금 우리의 사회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런 문제들, 그러니까 십계명의 기본적인 내용조차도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만큼 이 시대의 탐욕과 교만은 선을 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명령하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태도는 무엇일까요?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그것에 대해서 바꾸려고 하는 어떤 일반의 시도를 하는 것도 물론 좋은 태도일 겁니다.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태도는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마음과 깊이 결합하면서 통곡과 애통으로 기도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요? 쉴 새 없이 밀려드는 가슴 아픈 뉴스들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간절한 기도에 사로잡혀져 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이 시대와 아픔을 공감하고 또 죄악의 끔찍한 현상들을 가슴 아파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서기를 결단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시죠. 주님, 주님의 마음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며 아파하시는 주님과 함께 이 시대를 놓고 아파하고 이 시대를 향하여서 통렬한 메시지를 던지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사회 속에서, 이 시대 속에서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먼저 정결하고 온전하게 되고 우리의 입술이 정결하고 정돈되어서 이 시대의 탐욕과 거짓과 무질서 가운데 하나님의 질서가 온전히 전달되고 선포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